자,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. 자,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젓가락을 이용한 마술을 보여줄 거예요. 일단 첫 번째, 이거 느낌이 안 좋아요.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 자, 요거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요 젓가락 잘 봐주세요. 이게 팔도 비빔면에서 나온 건데, 자, 일단 젓가락 잘 보이시죠? 그대로 젓가락 잘 넣은 상태에서 집중해주세요. 갑니다. 고! 이야, 젓가락이 사라지는 마술이었습니다. 열어볼까요? 자, 일단 비밀은 되게 간단합니다. 일단 안에 쇠 젓가락 하나 들고 와서 이렇게 눌러주세요. 젓가락 면을. 이게 젓가락이 들어간 것처럼 이게 착시현상 효과를 내기 위해서인데, 여기서 젓가락 뺀 거 있죠? 이게 끝을 가위로 한번 쓱싹쓱싹 해주고 불어주세요. 이렇게 젓가락 그대로 봉투 안에 이렇게 넣어주고, 여러분들 지금부터 젓가락 한 개가 그대로 있는 척만 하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젓가락 한 개가 잘 있죠? 라고 하고 젓가락 넣은 상태에서 그냥 구기기만 하면 이번 마술 끝. 자, 이번에 보여줄 건 젓가락이 있는데 흔들면 이야, 점 하나 나타나네요. 근데 이 점 지금 반대면에 없는데 또 한 번 들어주면 이야, 양쪽 면에 점이 나타납니다. 자, 중요한 건 점 잡고 톡 쳐주면 오, 뭐야? 10,000원짜리가 이야. 자, 방법은 정말 쉽습니다. 일단 10,000원짜리 그대로 절 접어서 여러분 손에 그대로 잘 숨겨주세요. 이렇게. 자, 그리고 한쪽 면에만 점을 칠해줍니다. 그래서 이거를 돌리면서 이렇게 컨트롤 하는 건데, 한쪽 면만 보여주는 거예요. 이렇게 돌리면서 한쪽 면만 보여주는 거예요. 처음에는 없는 면 보여주다가 두 번째 때는 양쪽 면을 보여주는 거예요. 그리고 그냥 점 하나를 돌리면서 잡는 척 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톡 쳐줘서 10,000원! 짠 하면 이번 마술 끝!